마이크로소프트의 Visual ChatGPT 텍스트와 이미지를 함께 처리하는 능력을 가진 인공지능 기술이죠. Create New Key 무료도 상관없습니다. 정원에서 뛰어다니는 고양이를 만들어라. 여기서 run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고양이가 한 마리 만들어졌어요. 예, 또 됐네요. 개를 없앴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다리던 프로젝트인데요. 바로 Visual ChatGPT입니다. Visual ChatGPT. 이 기술은요, 챗GPT와 다양한 시각 기반 모델을 결합해서요, 이미지를 주고받으면서 채팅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는 겁니다. 우리가 GPT-4가 출시되면서 이미지 처리 기능을 선보였죠. 사실 놀라운 건 아니지만 그게 실제로 챗GPT에 탑재가 됐다라는 게 최근에 발표된 논문이에요. Visual ChatGPT Talking, Drawing and Editing with Visual Foundation Models. 그 Visual Foundation Model을 활용해서요, 챗GPT 하는 겁니다. 이 프로젝트는요, 이 GitHub에 지금 공개가 되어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논문도 소개해드리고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데모를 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서요, 그 내용도 시연도 해볼 예정이고요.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내용은 이 프로젝트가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연구를 진행했다는 겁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요, 마이크로소프트가 multimodal 기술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mixed reality, 혼합 현실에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중요한 게 바로 이 multimodal 기술입니다. Multimodal이라고 하면요, 텍스트 이외에 음성이라든가 시각적인 자료라든가 다양한 매체를 섞어가면서 쓴다는 얘기죠. Multi하다. 그러면은 이 Visual ChatGPT가 일종의 이 multimodal GPT, multimodal 인공지능의 증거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상당히 귀추가 지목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Visual ChatGPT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업데이트된 내용들이 이제 정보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Chinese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중국어, 한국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커뮤니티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Visual ChatGPT가 이제 오픈 소스 프로젝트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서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요. 또 기능을 이제 개선해서 아주 더 강력하고 유용한 Visual ChatGPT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요. 이 내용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챗GPT가 뭡니까? LLM, Large Language Model이에요. 일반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거죠. 여기 보면 이제 광범위한 주제를 제공하는 일반적인 인터페이스예요. 어떤 특정 도메인, 여기 보면 이제 도메인 얘기가 나오는데요. 특정 도메인이 아니고요. 광범위하게 일종의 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양한 foundation model, 기초 모델을 연결시키는 거죠. 연결시키는 이유는 domain expert, 특정 분야의 전문가 정보를 지원하기 위해서인 겁니다. 챗GPT가요, 베이스가 되고 여기에 foundation model이 연결이 되는 거고, 그걸 통해서요, 다양한 task를 handling할 수 있는 능력을 AI가 갖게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그거는요, 우리가 지금 챗GPT하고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대화를 하잖아요. 하지만 모든 주제에 깊이 있는 정보를 포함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특정 도메인 날리지를 연결해서요, 더 깊이 있는 정보와 해결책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거죠. Visual Foundation, 시각 기초 도메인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어떤 게 가능할지 이제 데모를 통해서 살펴볼 겁니다. 오토바이 이미지를 보내요. 근데 오토바이에서 이미지를 삭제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고양이를 개로 바꿀 수도 있고요. 다양한 이미지 processing을 거쳐서요. 색깔도 바꿀 수가 있고요. 지금 오토바이를 제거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시스템 구조도입니다. 이 구조도는 논문을 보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Visual ChatGPT 논문을 보면서요. 이 기술이 어떤 기술인지를 이제 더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해하면요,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 그림이 하나 있죠. 이 그림이 이제 구조도인데요. 요거 한번 보시죠. Architecture of Visual ChatGPT. 그러니까 이 Visual ChatGPT가 어떤 구조로 돌아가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User query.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프롬프트 창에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이제 사진 하나 주고요. 해바라기 사진이죠. 자, 이 사진을 가지고 빨간 꽃을 생성하는데요. 그러니까 만화처럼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Make it like a cartoon. 그죠? 카툰이 뭐예요? 만화 이미지. 만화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 거고 step by step 단계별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보면은 depth of this image라고 depth라고 있죠. 이미지의 깊이를 예측하는 겁니다. 이건 이제 2D 이미지잖아요. 이미지를 가지고 깊이 정보를 예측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AI가 하는 거죠. 그래서 물체의 거리를 파악하는 거예요. 여기가 꽃잎이 어떤 게 더 튀어나왔고 어떤 게 들어갔고 하는 부분을 이 이미지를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일종의 3D 공간 정보를 얻는 거죠. 자, 이 깊이 정보를 왜 활용하냐면요. 이 깊이 정보를 활용해서 꽃의 크기, 다양한 모양, 정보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더 멋진 카툰 이미지, 만화 스타일로 변환하기 위한 거죠. 깊이 이미지, depth 이미지를 활용해서 카툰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부가적인 정보들, 이미지의 색상, 텍스처, 윤곽선 같은 거를 추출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단계별로 진행되는 거예요. 채팅창에 요거를 타이핑을 하고 엔터를 치는 순간 어디로 가냐면 prompt manager라는 게 갑니다. 이 논문의 상당히 중요한 아이디어죠. 이 prompt manager. 사용자의 프롬프트가 이렇게 입력이 되면 여기서 관리를 한다는 얘기예요. 왜 관리가 필요할까요? 이걸 처리하기 위해서는요, Visual Foundation model이 필요합니다. Stable Diffusion, 그죠? 우리 이미지 생성기 하는 거죠. 그래서 Pix2Pix, ControlNet, Detection 여기 다섯 개라고 돼 있지만 여기 점점점이라고 보면 점점점은 더 많은 게 있다는 얘기하죠. 이 논문에서는 22개라고 합니다. 22개 정도의 Visual Foundation model이 있어요. 얘네를 활용해서 사용자의 query에 맞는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쭉 여기 이 이미지가 depth 이미지입니다. 블랙으로 된 거는 멀리 있는 거고요. 아주 멀리 있는 거고 여기 흰색으로 돼 있는 부분은 grayscale이죠. 회색으로 돼 있는 거고 음영 처리하듯이 멀리 있는 것과 가까이 있는 거를 명암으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여러 가지 색상이라든가 다른 스타일을, 다른 정보들을 혼합을 해서요. Final output, 카툰 스타일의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Visual ChatGPT의 발전 혹은 능력은 어디에 따랄까요? 이 부분입니다. Visual Foundation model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아웃풋은 더 좋아지겠죠. 이해되시죠? 아시다시피 Stable Diffusion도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다양한 기술들이 개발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Visual ChatGPT는 이런 Visual Foundation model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계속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이 구조를 이해함으로써 우리가 앞으로 챗GPT가 어떻게 발전할지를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지금부터는요, Visual ChatGPT 시연을 해볼 겁니다. Hugging Face에 있는 Visual ChatGPT 페이지고요. 여기 보시면은 대화창이 있습니다. 프롬프트 창이 있고 여기 하단에 프롬프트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죠? 안 보이는 이유는요, 여기에 Paste your OpenAI API key를 여기다 넣어야 됩니다. 이 API 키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API 키는 OpenAI API에 접속하셔가지고 키를 받아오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OpenAI API 키를 받는 페이지입니다. 여기서 Create New Secret Key 하는데요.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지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워주고요. 필요 없는 키를 지워줍니다. 다 필요 없죠. 다 지워주고요. 하나는 있어야 돼서 놔두고, 자, Create New Key 하면은 여기에 키가 하나 완성이 됐고요. 그걸 카피를 합니다. 무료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해요. 붙여넣기를 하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붙여넣기를 하고 엔터를 쳐줍니다. 그러면 아까는 안 보였던 이 프롬프트 창이 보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명령어를 치고 run 누르면 됩니다. 이미지를 업로드 해도 되고요. run 해도 됩니다. 저는 여기서 시켜주는 대로 이 example을 한번 해볼게요. Generate a figure of a cat running in the garden 하면은 뭐예요? 정원에서 뛰어다니는 고양이를 만들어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이걸 누르면 여기 자동으로 이 프롬프트가 들어가고요. 여기서 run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세 개가 이렇게 보이죠? 이게 지금 돌아가고 있다는 증거고요. 기다리시면 됩니다. 지금 고양이가 한 마리 만들어졌어요. 나는 이미지 만들었다. 정원에서 뛰어다니는 이미지. 그리고 여기 있다 이미지. 이쁩니다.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해도 되겠지만 그러면은 요 두 번째 프롬프트 replace the cat with the dog 요 프롬프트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얘를 개로 이제 바꾸겠죠. run 눌러보겠습니다. 점이 생겼는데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한 번에 실행이 안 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여러 가지 GPT 처리 과정에서 에러가 있는 것 같고요. 요거를 다시 누르고 run을 해보겠습니다. 진행이 안 되는데요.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면은요, 제가 무료 계정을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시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프롬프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이미지에서요, can이 edge를 detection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edge를 detection 하는 겁니다. 요거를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실행이 안 되는데요. 네, 여러분. 실행이 몇 번 안 되다가요, 다시 새로 고침 해가지고 하니까 또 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이미지가 완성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두 번째 프롬프트 replace the cat with a dog 해가지고 이게 이제 실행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들을 쭉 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매번 매끄럽지가 않네요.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 가능성을 보는 거니까요. 여기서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Remove the dog in this image. 점 3개. 요거 중요하죠. 지금 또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됐네요. 지금 개를 없앴습니다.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요거죠. Can you detect the canny edge of this image? 여기서 이제 canny edge 이미지 processing을 처리하는 거죠. 예, 또 안 됩니다. 이게 아마 그 서버의 상황에 따라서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는데요. 아무튼 개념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요, 마이크로소프트의 Visual ChatGPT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기술은요, 텍스트와 이미지를 함께 처리하는 능력을 가진 인공지능 기술이죠. 그래서 Visual Foundation Model이라고 하는 22개의 이미지 관련된 인공지능 모델을 연결해서요, 사용자들의 텍스트 분석뿐만 아니라 이미지도 분석하고 이미지도 생성하고 하는 Visual ChatGPT를 구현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요, Visual ChatGPT의 기본 개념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 이면에 있는 중요한 핵심 정보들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기술이 이제 계속 발전할 겁니다. 많은 커뮤니티의 어떤 도움을 통해서도 개발이 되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추구하고 있는 multimodal interface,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중요한 기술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Visual ChatGPT에서 설명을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